저축은 버는 돈의 몇 프로 정도를 저축하는 게 맞다고 봐요?
몇 프로가 맞는 건 없고요.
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치를 저축하는 게 좋아요.
음.
이십 대 때는.
이십 대 때는 뭐 알바를 하든 뭐 취업을 했든
그쵸. 정 퍼센테이지를 찾기를 원한다면 최소한 절반.
음, 최소한 절반.
최소.
아, 그러면 쓸 만큼 쓰고 남았으니까 이걸 저축해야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어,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음. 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음.
근데 보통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안 되죠.
아, <laughs> 그러니까 안 된다.
음.
근데 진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윳돈의 의미를 다들 잘못 알고 있다고. 쓸 거 다 쓰고 남은 뭐 십몇만 원, 이십몇만 원을 여윳돈이라 생각을 한대요, 보통은.
음.
음.
그냥 한 팔십 퍼센트 때려넣고 남은 돈으로 사세요.
<laughs> 남은 돈으로 막 힘들게.
네. 아, 뭐가 힘들어요, 솔직히.
음.
안 힘들어.
<laughs> 젊을 때 뭐 되는 대로 다 저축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더라고. 첫 번째가 요즘 다 제로금리로 향하고 있는 시대에 무슨 저축이냐, 아니면 돈 쓰는 행복도 행복인데 왜 소소한 행복도 모르면서 그런 얘기를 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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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소소한 행복 다 알고요.
음.
뭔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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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지.
<laughs> 왜 몰라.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어, 돈 쓰는 게 제일 좋지. 음.
음,
그리고 무슨 저축해서 금리가 높아가지고 이자 받으려고 저축하는 거 아니에요.
음,
이십 대 때는.
음, 음, 음,
나 제발 좀 그, 뭐 금리가 낮은데 저축해서 뭐하냐 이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음, 음,
제발 좀. 내가 멋대로 소비를 하지 못하게 절제시키려고 저축을 하는 거예요.
음,
그걸 내가 알아서 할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되니까 저축에 맡기는 거죠.
음, 음. 약간 좀 강제성을 부여한다.
그쵸?
음,
예를 들면 적금 같은 걸 들어가지고 월급이 들어오면 그냥 바로 빠져나가게 만들면 되잖아요.
음,
그러면 절제가 저절로 될 수밖에 없잖아.
음, 맞아요. 저도 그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돈을 안 쓰는 습관을 들이라는 거예요. 이십 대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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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그게 제일 중요해. 예금, 적금 뭐 다 똑같아요. 퍼센테이지도 똑같고. 그리고 뭐 하나 정도 더 든다면 주택청약 정도?
아, 주택청약.
나중에 뭐 결혼을 하던 안 하던 우리가 의식주가 해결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 중에 어쨌든 집은 있어야 되니까 집 마련을 언젠가는 할 거죠.
음.
그럼 뭐 주택청약을 빨리 들어서 갖고 있는 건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하긴 뭐 오래 들고 있을수록 가산점이 붙으니까.
어, 어. 음.
주택청약은 약간 뭐 필살기 같은 개념이에요. 그냥 <laughs> 계속 들고 있으면 언젠가는 써. 그리고 젊을 때는 좀 이런 말이 많이 동요되잖아요. 야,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뭐 만 원, 이만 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아껴서 뭐 하냐.
음.
야, 좋은 거 사. 이런 말이 많이 동요가 돼요.
어, 그쵸.
음,
욜로 욜로 하는 사람들이죠, 한마디로.
어, 어.
음, 다 쓰고 사는 스타일. 그 친구 안 죽었잖아요.
<laughs> 죽지, 어, 죽진 않지.
살아있어.
어, 어, 어,
어, 안 죽어요. 사람이 이렇게 쉽게 죽나? 아니, 죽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
어, 어.
잘 살 생각을 하고 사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야, 내일 뭐 차에 치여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거 아껴서 뭐 하냐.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어, 안 죽고 살 확률이 훨씬 크다고.
어, 어.
<laughs> 지금은 뭐 장식하고 다니고 차도 좀 있고 이십 대면 보통 뭐 아반떼 같은 차로 시작하잖아요, 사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차도 타고 다니면 여자친구도 좀 잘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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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중저가의 명품 시계도 하나 장만하고 월급 타서.
음,
그게 시간 지나면 진짜 다 쓰잘데기 없으니까 그거 보면서 하, 쟤는 저렇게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구나.
음. 어, 진짜 쓸데없어요. 어. 음, 어, <laughs> 어, 어,
스트레스 없이. 저게 진짜 승리자인가? 저게 위너인가? 내가 지금 이렇게 아껴서 참고 사는 게 과연 맞나?
음, 음, 어, 할 수 있죠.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누구나 누구나 해요.
음, 음,
한 번씩은. 근데 잘 생각하고 있는 거 맞으니까 절대로 그런 친구들한테 흔들리지 마세요.
음, 음,
제발. 그게 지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그대로 딱 오 년 뒤에 그 친구 한번 보시고 십 년 뒤에 한번 보세요.
음, 음,
예를 하나 들면은 지인의 실제 이야기예요.
음,
매달 카드값이 이삼백씩 나와서 아, 다음 달 월급 나오면 카드값 갚으면 돈이 없다.
음, 음, 음,
이렇게 생활하는 친구가 있어. 그리고 항상 마이너스 통장을 써요. 그냥 일평생을.
음,
그리고 한 친구는 떡볶이 하나 사 먹는 거에도 돈 계산을 철저히 하는 친구예요.
어,
어, 그렇게 두 지인이 있었어. 근데 이 친구들이 십 년 뒤에 어떻게 됐냐?
어,
어, 이제 삼십 대에 어떻게 됐냐? 한 명은 아직도 마이너스 통장. 아직도 다음 달에 카드값을 내려고 그거에 힘들어하면서 살아요. 그냥 여유가 없어, 일단 마음에.
음,
그리고 이제 한 친구는 이억짜리 이제 오피스텔 월세 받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음,
그래서 딱 십 년 뒤에 일어난 일이에요.
음. 이게 처음에는 별로 차이 없어 보이잖아요.
음.
오 년? 오 년만 지나면은 딱 티가 나.
확연히 티가 나고요.
완전 달라. 음,
내가 굉장히 큰 목표가 있어서 한 십 년 뒤에 나는 쟤보다 훨씬 잘 살 거야.
음,
뭐 집을 마련할 거야.
음,
이 정도까지는 사실 안 될 수도 있어.
음,
안 될 수도 있는데 최소한 내가 한 십 년 뒤에 좀 하고 싶은 거 이제 좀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그 친구는 아직도 그때랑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점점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제보다 오늘 잘 살아야지.
음, 음,
오늘보다 내일 잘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쓰고 살잖아요?
음,
그건 답이 없어요.
음, 맞아요.
특히 이십 대에.
맞아요. 그것도 나이 들어가지고 돈이 없잖아? 그러면은 의지도 잘 안 생겨요. 어, 어렸을 때는 아, 내가 한 푼이라도 더 모아가지고 나중에 돈 많이 벌어야지 막 이런 의지가 있잖아요.
어.
근데 나이 들어가지고 돈이 없잖아? 돈 모을 생각도 안 해. 못 해.
음, 그리고 나이 어릴 때 돈 없는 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죠.
어, 버는 만큼 사람이 써야 되는데 그 이상을 쓰고 다니면 그게 더 잘못된 거예요.
음, 음, 음,
사실 어렸을 때 호텔에 가서 밥을 먹고 이게 말이 돼요?
음,
삼십 대, 사십 대가 되고 뭐 오십 대가 돼서 내가 사는 게 넉넉해졌을 때나 그런 비싼 레스토랑에 내 집처럼 드나들 수 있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당연히 이십 대 때는 쪼들리게 사는 게 다 맞는 거지.
음,
내가 버는 만큼 아끼고 저축을 하는 거지. 그게 당연한 건데 그 쓰고 다니는 걸 자꾸 옆에서 보니까 그게 이제 자극이 되면서 무너질 수도 있죠.
음, 음. 근데 나는 이십 대 때 친구들 중에 수입차 타고 다니는 친구도 있었고 비싼 옷 막 걸치고 다니는 친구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게 되게 좀 멋있어 보였다?
음.
근데 나이 들고 어린 친구들을 보잖아요. 아, 얘는 좋은 거 입고 다니고 얘는 좀 허름하게 다녀. 근데 둘 다 똑같이 보여. 젊을 때는 뭘 걸치고 다녀도 똑같아.
오히려 삐까번쩍하게 타고 다니는 것 자체가
음, 음, 좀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해야 될까? 어, <laughs>
어, 그냥 그런 거지. 예를 들면 우리가 학생 때 <laughs> 우리 때 유행했던 라코스테, 뭐 필라 가디건, 뭐 아놀드 파마 가디건 막 이런 거.
어, 음, 음, 어. <laughs> 아놀드 파머.
그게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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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웃기지.
중고등학생이. 근데 어른들이 봤을 때 그게 어떻겠어요. 그냥 우습지. 어, 그냥 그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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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꼰- 꼰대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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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학생이 학생다워야지라는 말을 어른들이 하잖아요. 우리가 학생 때 들었을 때 어때? 되게 꼰대지. 어, 근데 그게 당연한 거야. 학생이 학생다워야 되고 스무 살은 스무 살처럼 하고 다니는 게 맞는 거예요.
어, 어, 맞아요. 그게 나이 드니까 그게 좀 눈에 보이긴 하더라고.
그리고 또 이십 대가 돈을 모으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저는 보험이거든요.
음, 음, 보험 방해되죠.
한 만 이천 원짜리 뭐 이런 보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귀가 얇아가지고 고액의 뭐 종신보험 같은 것들을 많이 들어놓고 월급이 뭐 이백인데 그 중에 한 오십만 원이 보험으로 빠져나간다거나 이런 현상은 좀 안 일어나게 했으면 좋겠다.
어, <laughs> 어, 어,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실 저는요, 보험 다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싹 다 해지해도 되고 안 들었다면 들지 마라 라고 말하고 싶어.
음, 음. 우리나라는 의료보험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음,
솔직히 우리나라 같은 나라 없어요. 외국 나가봐. 그냥 의사 만났다 하면 십오만 원이야. 아이고 감기시군요. 십오만 원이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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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 봐봐. 얼마나 병원비도 싸고 의료보험이 일단 너무 잘 돼 있어. 건강보험이. 보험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으로 난 아플 것이야 이런 생각으로 살지 않잖아요, 사실.
음, 음,
그러니까 뭐 정말 정말 너무너무 불안하다.
음, 음,
그러면 진짜 조그맣게 하나 정도? 그렇지 않으면 웬만하면 보험도 안 들었으면 좋겠고 보험에 들어갈 만한 금액 한 십만 원 정도 있죠.
음,
그 한 십만 원 정도를 작게 작게 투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주식, 음,
주식이죠. 음, 아직 주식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해볼게요.
음, 음, 음,
옛날에는 주식 이런 거 하려면은 무슨 증권사 같은 데 막 찾아가.
음,
그래서 막 통장 개설해야 되고 거기서 뭐 설명도 듣고 뭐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핸드폰으로 다 돼요.
음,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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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잖아.
어, 계좌도 만들 수 있고 그 안에서 매수 매도 다 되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쉽잖아요.
음,
이걸 주식에 뭐 돈을 쏟아 부어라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한 십만 원 정도 내가 매달 투자를 한번 해본다는 생각으로 예를 들면 뭐 국내 주식이라면 우리가 정말 다 알고 있는 우량주인 뭐 삼성전자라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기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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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기업의 주식을 뭐 한두 주 정도 살 수 있는 가격이니까 그런 걸 하나 사보는 거예요.
음, 음, 음,
한 달에 하나만 사요, 그냥. 그걸 사서 한번 지켜봐. 다음 달 됐더니 뭐 마이너스 뭐 오 퍼센트가 됐네. 그 다음 달이 됐더니 플러스 이 퍼센트가 됐네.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음,
관심을 한번 가져보는 거예요. 요즘 어떤 신제품이 발표가 됐나? 뭐 씨이오가 어떤 발언을 했나?
음,
이런 걸 관심을 그냥 가져보라는 거예요.
음. 요즘 그 주식 어플에 보면 뉴스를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네이버에 그냥 치면 다 나오잖아요, 기사가.
음, 음, 다 나오죠.
해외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음, 어, 음,
그냥 <laughs> 버튼만 누르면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십만 원이라고 치면 십만 원 아래 정도 되는 주식을 한번 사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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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다 알만한 기업들. 이것도 똑같이 이 기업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마이너스가 됐지?
음.
그렇게 해서 경험을 해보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주식을 뭐 한두 주 사다 보면, 어, 이게 뭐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얼마였는지, 지금 한 몇 프로까지 올랐는지가 다 보이잖아요.
맞아. 음, 맞아.
아, 그러면은, 아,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겠다라는 판단이 어느 정도 쓰죠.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 그냥 저절로 경제 공부가 되거든요.
음, 어, 음, 맞아요.
저도 막 뛰어나게 알고 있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들여다보게 되면 관심이 생기고 내 돈이 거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사람이 그걸 알아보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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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옛날이나 뭐 주식하면 패가망신한다 이랬지 뭐 큰 돈을 가지고 카지노 가서 게임하듯이 막 걸어버리고 딸려고 하고 이러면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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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보통 사람들이 알고 있는 주식은 뭐 무릎에 사서 뭐 어깨에 팔아라 뭐 <laughs> 이런 것처럼 오전에 샀다가 무슨 뭐, 뭐 두 시에 팔고 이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해요.
음, 음,
주식은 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종목인데 좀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죠.
음. 음, 그래서 주식이라는 것도 관심을 좀 가져라. 뭐 투자를 굉장히 막 빡세게 해라 이런 뜻은 절대 아니에요.
음, 음, 음,
어쨌든 보험이나 이런 데에 돈을 넣을 바에 투자를 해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음. 그 훨씬, 어, 저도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이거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자면 보통 투자하면 부동산, 주식 대표적으로 두 개가 있잖아요.
음,
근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부동산이 주식을 이긴 경우가 없어요.
음.
항상 주식이 부동산보다 수익이 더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어허. 음, 주식도 이제 관심을 갖고 또 두 번째 투자 대상인 부동산에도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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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시간이 지나면 이제 사람이 다 내 집 마련을 하기 마련이잖아요.
음,
그러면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있었을 때와 관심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집을 살려고 했을 때 좀 막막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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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평소에 좀 부동산 공부를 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도대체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뭐 고시 공부하듯이 막 받아 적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막연하잖아요.
음, 음, <laughs>
가장 쉬운 공부법이 있어요. 이거는 공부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그냥 관심을 갖는 거죠.
음, 음,
일단은 유튜브를 보세요. 부동산 채널 뭐 두세 개 정도를 골라서 보는데 어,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아.
음,
나는 이 사람 성향이야 싶은 채널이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런 채널을 하나 선택을 하고, 그리고 또 이 채널과 굉장히 반대적인 그런 색깔의 채널을 또 하나 보는 거예요.
음, 음,
두 가지를 다 봐야 돼요.
음,
한쪽만 믿으면 안 되니까 그 두 가지의 채널을 번갈아 가면서 보면서 보다 보면 어느 정도 판단이 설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조금 습득을 하면 좋고, 유튜브는 만만하잖아요.
음,
틀어놓고 딴짓을 하면서 귀만 들어도 되니까.
음, 맞아요. 어.
뭔가 책을 보고 이러려면 집중을 해야 되는데 유튜브라는 건 자체가 접근하기 쉽고 듣기도 부담이 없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냥 이십 대 때는 아직 뭐 이렇게 막 관심이 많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알아두면 좋을 만한 게 뭐냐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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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엄마 아빠랑 살고 있는 이 지역, 어, 이 동네는 아파트 값이 얼마일까? 이걸 관심을 한번 가져보는 거예요, 그냥.
음.
어? 내 친구네 집 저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는 평당 천오백만 원이네? 어, 저기는 평당 이천이백만 원이나 하네? 와, 한 블록 차인데 저기는 왜 이천이백만 원이나 할까?
<laughs>
어, 이 앞에는 엄청 큰 공원이 있구나. 사람들이 살기가 좋아서 집값이 좀 비싸구나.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그러면서 다른 동네에도 관심이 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는 어, 내가 나중에 살고 싶은 동네, 관심이 가는 지역, 그런 지역이 있다면 그런 지역의 지도를 펴놓고 그 동네에는 집값이 어떤가 하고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음.
좀 어려운 부분 있잖아요. 계약을 할 때 필요한 것들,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천천히 알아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재미가 있어야지 이걸 보게 된단 말이죠.
음. 음.
처음부터 뭐 등기부 등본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걸 따지려고 하면 어려워서 하기가 싫단 말이지.
어, 접근하기 쉽지 않죠.
음, 그래서 어, 집값이 왜 이렇게 비싸지?
음.
관심을 갖는 거.
음.
이건 사실 쉽고 좀 보다 보면 재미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어느 지역은 평당 얼마 정도 하더라 라고 나도 모르게 입에서 튀어나오는 날이 <laughs> 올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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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들은 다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러면 아파트 시세 같은 거 어디에서 볼 수 있지?
음.
이 아파트 얼만지 이런 거? 그걸 이제 한눈에 진짜 빠르게 딱 볼 수 있는 거는 저는 호갱노노라는 어플을 추천을 하거든요.
음. 아, 호갱노노 보기 편하더라고요.
음, 그게 보기가 편해요.
음. 음.
네이버 부동산도 뭐 편하지만 저는 호갱노노로 보는 게 편하더라고요.
음. 음. 음.
지역이 있으면 거기를 딱 쳤을 때 그 동네의 평당가가 얼마인지, 이 집은 얼마인지, 뭐 어떤 집들이 있는지 이게 되게 자세히 나와요.
음. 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사이트니까 그만큼 좀 편리하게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어, 그 사이트를 수시로 그냥 뭐 하루에 십 분? 뭐 이 정도라도 한 번씩 들어가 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화장실에 앉아 있을 때는 뭐 그럴 때라도 한 번씩 보는 정도?
음. 음, 음, 음. 사람들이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어, 그런 것도 좀 보면 부동산 공부라기보다는 주식도 마찬가지고 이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둘 다 깊게 파고드는 공부를 얘기해 드리는 게 아니라 조금씩 발을 담그고 관심을 갖는 법을 지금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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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게 가볍게 접근을 해보시는 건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일단 저축은 무조건 빡세게 하셔야 돼요. 그냥 앞뒤 재지 말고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음. 이렇게 돈을 모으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다가 나중에 돈이 모이면 그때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저희가 드린 말씀이 뭔가 뾰족한 답을 주거나 뾰족한 공부법을 알려주는 그런 영상은 아닌데, 어떻게 보면 이십 대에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소비를 절제해서 저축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 이게 일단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돈을 모으면서 내가 한 삼십 대 초중반이 됐을 때 어느 정도 목돈이 모였을 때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아무런 지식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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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을 한 팔천만 원, 일억을 모아서 갖고 있어.
음. 음. <laughs> 어.
근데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오히려 쓸데없이 이걸 가지고 차를 사버린다든지 막 이래버릴 수가 있거든요.
어. 어, 그럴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십 대 때 저축을 빡세게 하면서 이런 것들을 습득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축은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하고, 그리고 주식과 부동산에 계속해서 귀를 열고 관심을 가져라.
음. 음.
자꾸 부정적으로 주변에서 누가 야 집값 떨어져, 주식 그거 망해 이런 소리 하는 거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시고, 어느 정도 내가 알아서 판단은 하겠지만 조금씩 다 귀를 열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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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종잣돈을 모으는 법을 알려주세요 이러는 분들도 계세요. 종잣돈 모으는 법은 그냥 하나밖에 없어요. 무식하게 모아, 무식하게 모으는 거예요.
안 쓰면 돼. 음.
편법이 있고 이런 거 없습니다.
없어요. 음.
어, 그냥 거지같이 살면서 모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음, 음,
아, 영상 말미에 제가 예전에 찍은 영상을 하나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laughs> 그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한 번씩 친구가 열심히 돈 쓰고 다니고 막 여행하고 다니고 좋은 거 하고 다니고 이럴 때 마음이 막 흔들릴 때 있죠.
음, 음.
그럴 때 제가 제대로 잡아줄 수 있는 <laughs> 영상을 하나 만든 적이 있어요.
<laughs> 어, 맞아요.
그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아주 제대로 뼈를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